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본에서 한방의학의 주요한 증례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증례들은 일본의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한방의학의 주요 연구자이신 테라사와 카츠토시 교수님의 증례를 몇 가지를 선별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자 고등학생 두통이 발생했다고 하는 증례입니다. 이 두통은 때때로는 좌측, 때때로는 우측 절반이 지끈거리는 박동성의 두통이라고 하고, 두통 발작이 한 달에 한 번 혹은 두 번 나타난다고 합니다. 약국에서 소염진통제를 사 먹어도 크게 효과가 없고 날씨가 흐리면 통증이 생기기 쉽다고 합니다. 한번 발작이 일어나면 이틀 정도는 누워서 가만히 있을 정도로 굉장히 통증이 심한 상태인데요. 이 외에도 얼굴도 화끈거리고 두 손도 차고 월경장애를 호소하는 경우도 있었다. 생리 전에 두통 발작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일본 한방의학의 전통적인 관점에서 보면 얼굴에 홍조가 있고 맥이 세맥, 긴맥이고 양측에 서해부를 눌러보면 통증이 상당히 심하다. 이러한 소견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이 징후는 한방의학에서 얘기하는 당귀사역탕, 당귀사역가오수유생강탕이라고 하는 처방을 사용할 수 있는 사인, 신호를 말합니다. 이 증례에서 보는 환자들은 초진 시 뺨과 발 끝에 온도를 쟀을 때 뺨 끝은 삼십삼 도, 발끝은 이십칠 도로 굉장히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견을 가진 환자, 체온의 차이가 극심하게 차이가 나는 환자들에게 당귀사역가오수유생강탕을 이 주를 투여했더니 이들 환자들은 어떠한 소견을 보였을까요? 이 환자는 처음 일 개월에는 두통이 한 번만 일어났고 한약을 복용하고 따뜻한 물에 목욕을 했더니 두통이 완전히 나았다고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의 약물 복용 후에 몸 상태는 이불에 누우면 발끝이 빨리 따뜻해지고 잘 수 있게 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생리도 규칙적으로 되었고 월경 전에 나타나던 요통도 편해졌다고 합니다. 이마의 온도가 크게 변하진 않았지만 발끝의 온도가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로 크게 올라간 것이 확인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러한 환자들에 대한 진료 경험에서 볼 때 이 환자는 지속적으로 당귀사역가 오수유 생강탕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복용을 하게 된다면은 편두통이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 이것이 한의학에서 임상 경험을 통해 알게 된 한의학의 장복에 따른 우리 몸의 다양한 임상적 증상의 개선을 보여주는 한 가지 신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귀 사역가 오수유 생강탕 외에도 두통의 효과적인 처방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뭐 일본에서는 계지인삼탕이라거나 오수유탕 같은 처방들을 많이 사용하고 하는데 일부 증례에 따르면은 소건중탕이 효과적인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러한 증례들은 한약의 처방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증에 따라서 치료를 하는, 다시 말해 온몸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상들과 소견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를 치료하는 약재들이 기본을 이룬다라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특정한 질환, 현대의학적인 병명에 따른 치료는 사실 그렇게 전통 한의학적이진, 한의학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긴 하죠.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대사회에서 이렇게 현대적인 질병에 맞춰서 진단과 치료지가, 치료가 이루어지는 시스템과 다르게 전통 한의학적인 접근만을 강조하는 게 과연 늘상 바람직한 일이라고, 일이라고 볼 수 있는지는 아마 보시는 분들 간에 어느 정도 의견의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증례를 어떻게 현대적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까요? 이 테라사와 카츠토시 교수님의 경우에는 이와 같은 두통은 오렉신 조절의 이상, 삼 차 신경의 흥분, 편두통의 시각에서 오렉신을 증가시키는 한약이 대부분 건비지제에 해당하기 때문에 건비지제가 편두통을 개선하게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적인 현대과학의 측면에서 편두통에 대한 한의학적 치료의 작용 기전을 살펴본다면은 뇌에서의 여러 영역에서의 신경 호르몬계의 조절 이상, 그리고 이로 인해서 나타나는 신경의 염증, 그리고 이 염증, 신경염증을 개선하는 한약이 편두통을 개선한다는 것이 굉장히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경막에서 혈관의 팽창에 의해 압박된 조직이 존재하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편두통의 기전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이와 같은 혈관의 팽창을 억제하는 약물인 씨지알피 억제제가 편두통 치료제로 널리 활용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아직 씨지알피만을 표적으로 하는 그러한 약물은 한약에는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그 기전은 잘 알려져 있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편두통의 치료와 예방 모두에서 침치료가 효과적이라는 것은 굉장히 다양한 과학적 증거들을 통해 확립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여전히 연구의 대상이 되겠지만 한의학적 치료, 특히 침치료가 우리가 흔히 겪고 있는 질환인 편두통에서 치료 효과가 명백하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증례는 당뇨병성 망막병증에 대한 치료 효과를 다루고 있는 증례입니다. 칠십 대 여성으로 칠 년 전 어느 날 갑자기 시력이 떨어서, 떨어져서 당, 안과에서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있는 것이 발견된 병력을 가진 환자에 대한 증례입니다. 이 환자는 당뇨센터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주요한 치료로는 혈당 강하제를 투여받고 있습니다. 혈당 조절도 잘 되는 환자였죠. 다만 두 다리에 냉증과 부종이 있어서 이 년 전부터 한약 치료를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환자는 심한 부종이 무릎 아래 나타나는 소견을 보이고 있었고 발끝은 차가워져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뇨병성 신경병증의 중등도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었음이 진찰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다고 하죠. 자, 당뇨병성 신증에 대한 부종도 신기능 저하에 따라서 의심해 볼 그러한 가능성도 있었지만 혈액 및 소, 소변 검사에서는 뚜렷한 이상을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혈중 단백질이 부족해서 부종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혈중 알부민도 정상이었다고 하고 부종을 유발하는 신부전의 징후도 없었다고 합니다. 즉, 현대의학적인 관점에서 부종의 원인은 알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잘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부종이 나타난 환자들에 대해서 곧장 한의학적 진단을 시행한 것이 아니라 부종을 야기할 수 있으며 그 질환이 우리 몸의 생명에 중대한 위해를 가할 수가 있는 원인에 의해서 나타난 부종이 아닌지를 감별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뭐 당뇨병성 신증이라거나 뭐 혈중 단백질의 부족 혹은 신부전이 있지는 않은지를 차곡차곡 차곡 검사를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종이 어떠한 이유에서 생겨났는지 그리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확인하는 진단이 굉장히 현대적인 한의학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한의학적으로 진찰을 하게 되면은 배꼽 주변에 양쪽 근육에 경결과 통증이 있고, 이를 우리 흔히 복진상에서 제방압통이라고 하는 그러한 소견들, 배꼽 주위에 압박을 줬을 때 나타나는 통증 소견이 있고, 또한 환자에게 피부에 실지렁이 같은 혈관이 나타나고 있는 것, 이러한 증상이 있는 환자들에게 계지복령환이라고 하는 한약을 투여하면 굉장히 효과적인 치료 효과가 나타난다 라는 것이 임상적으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이 증례의 환자도 계지복령환을 복용함으로써 발의 냉기가 이 개월 정도 계지복령환을 꾸준히 투여를 받았을 때 개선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부종 자체가 이 개월 치료로는 바로 좋아지지는 않았지만 환자가 의사를 신뢰하고 육 개월가량 지속적으로 계지복령환을 복용하였더니 부종이 사라졌다고 이 증례에서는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피부에 나타나는 모세혈관도 크게 사라졌고 환자는 이에 더욱더 감격해서 더욱 한약 복용을 꾸준히 하게 되었다는 증례입니다. 자, 이 환자는 최근에 진료에서는 눈도 잘 보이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환자들은 당뇨병성 망막병증에 의해서 진행이 되던 시력의 저하가 최근에 개선이 되었다는 소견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당뇨병성 망막병증, 여기에서 나타나는 황반에서의 부종, 그리고 당뇨병성 망막병증에서 나타나는 증식성 병변, 이를 개선하는 효과가 한약에 있었다. 자, 테라사와 교수님은 한약으로 당뇨에서 나타나는 혈당의 이상을 직접적으로 조절할 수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혈 혹은 미소순환 장애라고 흔히 말하는 그러한 임상적인 소견에 대해서 조직으로 산소 공급의 변화, 조직의 산증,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의 증가, 나트륨 칼륨의 펌프 이상, 부종으로 이어진 다양한 염증성의 상태에 대해서 계지복령환이 효과적이라고 보고하고 있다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테라사와 교수님이 이렇게 명망이 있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틀린 이야기들도 어느 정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약으로 혈당 조절이 가능하다고 알려지게 된 것은 중국의 당뇨 명의인 통샤오린 교수님에 의해서 구십 년대 이후 밝혀지게 되었고, 한약으로 혈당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상식적인 주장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한의학이 과학적으로 발전하겠다, 발전하게 됨에 따라서 더 이상 전통적인 시각에만 매몰돼서 한약을 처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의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당뇨 합병증은 여러 원인에 의한 산화 스트레스의 증가로 나타난다는 것이 여러 병리학 연구들에 의해서 입증이 되었습니다. 산화 스트레스의 증가는 염증과 세포, 세포 사멸의 주요한 원인이 되고, 중국에서는 강한 항염증, 항산화능을 가진 단삼, 그리고 그 외에 파어제, 행혈제와 같은 그러한 방제 혹은 본초들이 당뇨병성 망막병증에 효과적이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염증의 조절, 그리고 항산화 효과, 특히 구어혈제들이 항산화 효과가 크다는 것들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와 같은 효과를 가진 단삼이나 혹은 계지복령환과 같이 이번 증례에 소개된 방제들이 황반의 보호와 시력 개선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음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성 망막병증의 주요한 병리는 산화 스트레스, 그리고 이 산화 스트레스의 원인은 고혈당에 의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염증성의 반응에 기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산소 부족 혹은 염증에 따라서 망막에서 혈관이 증식하는 것, 이것이 당뇨병성 망막병증의 주요한 원인이기도 한데, 한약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 작용은 이러한 혈관 증식을 차단을 하고 망막세포를 보호하는 작용을 통해서 임상적인 시력 개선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고, 당뇨에 의한 신손상도 예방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다양한 연구 결과를 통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증례를 같이 보도록 하시죠. 이 증례는 소위 올빼미 증후군이라고 하는 수면을 잘 하지 못하고 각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증례를 소개를 합니다. 이 증례의 대상은 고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이고, 약 일 년 전부터 밤이 되면 기운이 나지 않아 아침에도 일어나기 힘들고 어, 아침에 겨우 간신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상태를 가진 환자 남학생이었습니다. 이 환자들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아무리 깨우려고 시도를 해도 잘 일어나지 못하고 일어나도 정신을 제대로 차리지 못하는 그러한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이 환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진료를 했을까? 이 환자들에 대해서 먼저 초진 시에 여러 가지 소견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환자들이 초진 시에 어지러움이나 차 멀미를 하고 있다고 호소를 하고 있었고, 또 목욕 후에 일어났을 때 특히 어지러운 감각이 굉장히 강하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또 날씨가 나쁜 날에, 날씨가 좋은 날보다는 나쁜 날에 더 어지러움이나 멀미 증상을 호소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음도 문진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또 날씨가 나쁜 날, 흐린 날이나 비 오는 날에 더 일어나기 힘들어한다 라는 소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얼굴을 보니까 약간 붉은 빛이 감돌고 두 발은 차다고 이렇게 호소를 했습니다. 환자를 한번 눕게 했다가 일어나도록 해서 기립성 저혈압을 확인하려고 했는데 어, 혈압이 실제로 누운 상태에서는 백이십사, 육십칠이었지만 일어서도록 하니 백육, 육십으로 크게 낮아지는 전형적인 기립성 저혈압 소견을 보여주고, 서양의학적으로는 기립성 조절장애 소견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전통적인 한의학적 시각에서 본다면은 어떤 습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본 한방에서는 기혈수증 수의 이상이다 라고 보는 그러한 병태인 것이죠. 이들 환자에게 이러한 수체증 혹은 습증과 관여가 되어 있는 환자들에 대해서는 잘 알려진 한약 방제인 영계출감탕을 널리 활용을 한다는 것이 임상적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환자에 대해서 약 사 개월간 지속적으로 영계출감탕, 수분을 치료를 하는, 습증을 치료하는 한약을 육 개월 이상 투여를 받도록 했습니다. 이들 환자는 가만히 지속적으로 삼 개월, 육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한약을 투여를 했더니 혈압이 제대로 정상으로 돌아온다 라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증례는 테라사와 교수의 실제 임상 진료를 바탕으로 작성이 된 것이고, 테라사와 교수는 영계출감탕이라고 하는 한약 방제가 신경의 염증과 부종을 개선을 시키고 송과체에 대한 조절을 통해서 서커디언 리듬이라고 하는 일과성의 주기, 하루에 이십사 시간 주기에 대해서 이를 흔히 서카디안 리듬이라고 하는데, 이 리듬의 교란을, 교감신경의 조절이 되지 않는 상황, 흥분성의 상태, 염증성의 상태가 유발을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피로나 수면장애나 일주기 리듬의 변화는 염증에 의한 비특이적 반응이기도 하는데, 일주기 리듬의 이상, 신경의 염증, 이들이 환자가 호소하고 있는 다양한 임상적 증상의 원인이 되고, 영계 출감탕은 세포 내 수분 채널, 아쿠아포린과 같은 그러한 채널의 조절을 비롯하여 염증의 조절, 신경염증의 조절과 같은 여러가지 약리 기전을 바탕으로 했을 때 우리가 앞서서 살펴봤던 습증 혹은 수체증에서 나타나는 여러가지 증상, 각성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거나 몸이 굉장히 무겁다거나 수면을 제대로 이루기 어렵다거나 하는 이러한 증상들을 영계출감탕이 개선을 할 수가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